어? 코코코 알루. 알루랑 나랑. 아, 다 먹었다.
다 먹은 우유팩은 어떻게 해야 할까?
다 먹은 우유팩은 휴지통에 쏙.
나도 다 먹은 과자 봉지는 휴지통에 쏙 넣지. 나도 코를 푼 화장지는 휴지통에 톡 넣지.
쓰레기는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요. 휴지통에 쏙.
바나나 껍질은 휴지통에 슉슉 넣자.
쓰레기가 생기면 휴지통에 살짝 꿍 넣어보자.
와, 정말 잘했어.
우리 친구들도 쓰레기는 휴지통에 쏙. 잘할 수 있지? 알루랑 나랑. 코코코 알루, 코코코 알루, 알루랑 놀아요.